안녕. 반가워요. 오랜만이에요. 음, 인스타 라이브를 오랜만에 킨 이유는요. 어, 오늘 결론만 바로 얘기하자면 오늘 제 신곡이 나와요. 오늘 제 신곡이 나와서 어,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혼자 못 기다리겠더라고. 그래서 켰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Hi. 호이. 안녕. 지금 제로 계정이 아닌 다른 계정으로는, 아니, 그러니까 제 계정으로는 라이브 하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. 네, 안 그래도 시작할 때, 아, 제로 계정으로 켤까 하다가, 아니야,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은 앨범에 관한 이야기니까 제로 계정은 좀 그런 것 같고 <laughs> 제 계정으로 네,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이따가 지금 세 시 사십오 분이니까 두 시간 후에 이제 신곡 들을 준비를 하시면 돼요. 근데 참 애매한 것 같아. 이 오후 여섯 시에 공개하는 게 갑자기, 갑자기 너무, 갑자기 그런 생각이 확 스치고 지나갔는데 왜 여섯 시야? 그러니까 왜, 아니야, 그만하자. 아무튼 네, 저의 신곡이 나오는데요. 음, Can't Control Myself고요. 음, 아, 떨려. <laughs> 씨. 뭐야? 왜 떨려? 어, 짜증나. 아니, 그래가지고 신곡이 나올 건데 선공개예요. 저의 오랜만에 정규 앨범이 나옵니다. 곧 이월 달에. 그래서 선공개로 미리 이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선공개로 미리 알려드리고 들려드리고 그러고 나서 좀 정규를 이제 쏟아내드리려고. 네. 그래서 작년부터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, 음, 몰래 몰래 했는데, 어, 네, 뭐 바빴어요. 그래서 되게 바빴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, 어, 네, 그랬어요. 근데 그 와중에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. 음, 이월 달에 이제 정규 앨범이 나올 텐데 뭘 그렇게 하얗게 먹냐는 게 뭔 말이야? 아, 하트! 옆에 하트가 올라가는 거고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님들이 눌러서. 이렇게. 그리고 어, 이거 어떻게 하더라? 또 까먹었네? 어, 뭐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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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, 잘못 눌렀어. 어. 암튼 네, Can't Control Myself가 저의 선공개 곡인데요. 어, 타이틀곡은 따로 있어요. 따로 있고 그 곡은 이월 달에 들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선공개 곡으로 먼저 늘 제가 어, 지향했던 게 좀 다양한 장르를 해보고 싶어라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타이틀곡은 또 이번엔 나올 선공개랑은 또 다른 느낌의 곡일 거고요. 음, 이번 선공개 곡은 굉장히 기타 사운드가 멋진 그런 곡입니다. 그리고 또 약간 컨셉과 이번 곡의 전체적인 무드와 분위기를 같이 함께 스태프분들과 만들어 가면서 음, 좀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정적으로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. 뭐 예전에도 당연히 앨범이면 열심히 했지만 음, Can't Control Myself였답니다. 헉! 어?
이거를 고를 수 있던데. 아, 싫은데 이거. 아, 보라색 눈 최악이야. 그러면 어머! 어머, 너무 말 안 듣게 생겼는데? 댓글이 안 보이네, 이걸 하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. 이건 좀 안 되겠다. 좀 부르는 표현? 창법? 또 그런 쪽으로 조금 연기하듯이 네, 빙의가 돼서 살짝 <laughs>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약간 상처받은 그 티저 사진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랑의 상처를 받지만 어쩔 수 없이 또 그 사랑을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그런 아주 지겨운 내용이에요. 정말 현재의 저라면 <laughs> 정말 지겨워라고 할 텐데 그냥 뭔가 끝없이 갈구하는 듯한 그런 내용의, 네. 들어보시. Got it? 어, 지금 밖에 눈이 한 바가지 왔어요. 눈이 한 바가지 와가지고 지금 막 아니잖아요. 필터잖아요. 언니 와사비 같아요. 바꾸줄게. 안 되겠다. 내가 좋아하는 뱀파이어 필터. 어, 제가 오늘도 좀 일정이 있습니다. 집순이는 원래 바빠요. 그래서 곧 이제 꺼야 돼요. 그래서 언니 필터 쓰지 말라고요?
아, 왜 이렇게 뻘개지냐고. 아, 싫은데. 아, 이런 거 하지 말자. 안 되겠다. 다시 저로 돌아왔어요? 네. 암튼 어디까지 얘기했어? 곧 나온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라방을 켰어요. 어, 조금 더 진득한 라이브는 아시죠? 제 다른 계정 거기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거기서 더 길게 수다 떨게요. 모르겠어. 광야에 가면 알려주려나? 암튼 나 이거 암튼이라는 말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. 이거 이제 금기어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동안 제가 앨범을 준비하면서 같이 그 Step Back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잖아요. 그래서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. 그리고 아, 너희도 몰라요? 어떻게 부르는지 몰라요? 우리 이름 뭔지 모르겠죠? 그죠? 그러니까 이게 뭐 Girls on Top이라고 돼 있는데 Got the Beat는 뭐.
그 제가 정확히 알아올게요. 그래서 알려드릴게요. 저도 예전에 한번 들었는데 까먹었어요. 그래서 그만큼 기억이 남지 않았다. 뭐 이런 정도. 저의 개인적인 의견. 음, 아! 그래서 <laughs> 어, 음방을 하냐고요? 음, 그건, 그건 아직 말씀드릴 수 없어요. 아직은 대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. 거짓말하고 싶지 않으니까. 네. 그게 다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. 아, 제 솔로 말고 그 지오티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음방 하냐고. 아, 주어를 생략하면 어떡해. 아시죠? 계속 요구하는 거, 저도. <laughs> 안, 어, 그래가지고, 음, 그래서 많이 사랑해달라는 뜻이에요. Step back, step back. 이거 질문 올라왔길래 읽었는데 질문이 구리네. 음, 암, 그리하여 저는 이제 곧 이제 집에서 조금 일정이 있어서.
시-, 선공개, <laughs> 신공개라고 할 뻔했어. 선공개 곡 땡기면 많이 들어주세요. 안 땡기면 안 들어도 돼요. 원하는 분들만 들어주세요. 그리고 곧 나올 지금 거의 완성이 됐어요. 그럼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나 왜 오늘 고장났어? 음. 아, 이게, 이게 마음의 무게가 굉장하네. 네. 이리 와. 제로야. 제로 때문에 급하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태연 앨범 들어주시고. 아우, 안 되겠다. 안녕. 여섯 시 can't control myself.